자, 우리 깜돌이가 어디 갔다 이제 왔어? 어디서 봐? 응? 밤에는 어디서 잤어? 너 새벽까지 나랑 자고 있었잖아. 네. 어디서 이제 나타났는지 인사해, 구름이랑. 잘했어요. 꼬리꼬리꼬리. 오, 다들 잘 잤지? 잘 잔 거 맞지? 뭐 다 동물 확인합니다. 한 마리. 이게 뭐 우리 복숭이. 또 여기 이름 모르는 깜돌이. 오, 우리 구름이 엄마랑 계속, 아니 이모랑 계속 잤어요. 또 이건 누구야? 어휴, 어제 괜히 약 훔쳐 먹었다가 설사하고 토하고 저녁도 못 먹고 잔 녀석이에요. <laughs> 우리 윈터. 한국 이름은 겨울이지요. 겨울이에요. 겨울아. 배가 고프구나. 가봐 얻었겠다. 그리고 우리 어휴, 잘 주무셨습니까? 방금 약도 먹었어요. 공복약 먹었어요. 바쁘세요? 바쁘세요? 얼굴 좀 보여주시죠. 그렇죠. 얼굴 좀 보여주세요. 잘했어요. 자, 한 녀석 여기 있는 거네 안다. 그렇지. 우리 회색이 한 번 더 찍어보자. 왔어요? 나 잘 잔 거 맞죠? 어휴, 졸린데. 아침부터 누가 이렇게 호들갑이야. 응? 어? 이거 뭔데? 이거 뭔데? 제가 아직 카메라가 아직 익숙치 않아서요. 이게 뭔데요? <laughs> 이게 뭔데요? 이게 뭔데요? 아이고, 또 이모한테 그르릉 시작했어요. 아이고, 그르릉 시작했어요. 아이고, 좋아요. 이모 너무 좋아요. 역시 우리 이모예요. 이모가 밥도 해주시고 물도 주시고 똥오줌도 치워주셨어요. 고마워요, 이모. 자, 아침 햇살 받으러 가자. 응? 나와. 나와. 나와.
누구부터 쉬하러 나갈까? 뭐 이제 대충 쉬하러 나간 것 같은데 나가서 찍어보자. 아유, 너 밥 더 줘야겠구나. 아침 식사하십니까? 깜돌이 아침 식사하십니다. 저리 가라. 고양이 밥 먹는 거 처음 보냐? 맛있게 먹어.